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백석대학교 관광학부에 재학 중인 허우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우리나라의 전통무용, 한국무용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발표에 앞서 기획에 대해 소개해드릴 텐데요. 나머지 기획에 관련된 내용은 발표 내용에 녹여 넣었기 때문에 발표 일시만 간단히 공지하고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2023년 4월 21일 목요일 한국사상과 문화 강의 시간에 처음 공개되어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많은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계속해서 제공될 예정입니다. 2022년 우리나라에서 엄청난 이슈를 몰았던 스트릿 우먼 파이터라는 프로그램 기억하시나요? 우리나라의 내로라하는 유명한 여성 스트릿 댄서들이 자신들의 춤을 선보이며 경쟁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스트릿 댄스의 매력에 빠지게 했고 전 국민을 헤이마마 열풍에 동참시키기도 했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TV에 나오는 K-팝 가수들의 춤을 따라 추고 유명한 댄서들의 영상을 보면서 춤을 추는 것이 취미였기 때문에 해당 프로그램을 정말 재밌게 시청했습니다. 그런데 그 프로그램을 시청하다가 우리나라의 춤은 왜 이렇게까지 화제가 되면서 국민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지 못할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저조차도 우리나라의 전통 무용인 한국무용에 대해 잘 몰랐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 한국무용에 대해 조사하고 우리나라의 고유 무용인 한국무용을 직접 익혀보면서 전통 체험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가장 먼저 한국무용은 무엇인지 그 정의에 대해 궁금하실 텐데요. 한국무용의 사전적 정의는 한국의 전통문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모든 종류의 무용으로서 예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춤이나 소멸되어 이름만 남아있는 춤, 혹은 새롭게 창조된 춤 양식을 총칭하는 것입니다. 한국무용은 호흡의 움직임을 통해 우아하고 아름다운 선이 특징이며 희로애락의 감정을 가진 다양한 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국시대 때부터 우리나라의 무용의 역사는 시작되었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우리나라의 신무용의 선구자인 한성준 선생에 의해 약 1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스트릿 댄스에도 locking, popping, 힙합, 걸스 힙합처럼 장르가 나뉘듯이 한국 무용에도 종류가 있는데요. 한국 무용은 그 무용의 기원 및 사용되는 장소에 따라 크게 궁중무용, 민속무용, 가면무용, 의식무용, 창작무용 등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궁중무용은 나라의 연희나 행사에서 비롯된 춤으로서 정적인 움직임과 바른 자세로 움직임이 현란하지 않고 음악은 장중하고 힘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두 번째 민속무용은 농경사회로부터 시작된 노동요에서 비롯되거나 또는 풍요를 기원하는 놀이로서의 성격을 가진 춤이 많습니다. 또한 무속적인 민간신앙에서 바탕이 되는 춤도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살풀이, 승무, 농악춤, 소고춤, 장고춤, 강강술래, 한량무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 가면무용은 가면을 쓰고 몸을 움직여 감정이나 의사를 자유롭게 표현하는 춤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탈춤이 있는데 가면무용은 그 시대의 풍속을 풍자하는 춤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의식무용은 의식이 따르는 무용인데 종교의식에 등장하는 무용과 전쟁이나 농경문화의 의식에 포함되었던 무용, 국가에서 주관하는 행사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마지막으로 창작무용은 전통무용의 형식 또는 현대적인 움직임에 비롯하여 새롭게 재구성되는 춤인데요. 사실 한량무나 태평무 또한 그런 형식에서 비롯된 창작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량무나 태평무는 현재 전통무라고 많이 알려졌지만 사실은 전통을 기반에 둔 창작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무용과 그 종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저 또한 이렇게 다양한 종류로 한국무용이 나뉜다는 사실을 이번 공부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한국무용에 모두 관심이 갔지만 그 중에서도 저는 창작무용에 관심이 더 가게 되었습니다. 한국무용의 동작들을 기반으로 현대적인 움직임을 더하여 창작되는 형태가 우리의 한국무용을 쉽고 대중들에게 친숙하게 한국무용을 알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보통 우리가 한국무용을 쉽게 배우거나 접하지 못하는 이유가 어려워서, 따분해서, 지루해서 등을 들 수 있는데 창작무용으로 한국무용의 동작을 살리되 현재 우리가 삶 속에서 뗄 수 없는 K-팝에 그 동작들을 접목시켜 요즘 유행하는 릴스나 쇼츠에 업로드한다면 젊은 세대들이 보다 친숙하게 한국무용을 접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 역시 한국무용을 체험해보고자 여러 방면으로 알아보던 중 한국 무용수분들이 한국무용의 기본적인 동작들을 쉽게 설명해 놓으신 영상들을 찾을 수 있었고 그 영상을 통해 저도 한국무용을 조금이나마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앞서 말했던 한국무용을 K-팝에 접목시켜 한국무용을 알리는 무용수들의 영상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저도 체험해보고자 전문가는 아니지만 열심히 한국무용을 따라해보았습니다. 한국무용의 기본 동작은 유튜브 남아연 한국무용 배우기라는 채널의 영상을 보면서 배웠고 굿거리 장단에 맞추어 기본 호흡과 스텝을 익혀보았습니다. 그리고 K-팝과 한국무용을 합친 안무는 유튜브 스튜디오 한무 채널의 윤혜수 무용수님의 안무를 참고했습니다.
직접 K-팝의 한국무용 동작을 춰보면서 MZ세대들이 한국무용이 K-팝과도 잘 어우러질 수 있다는 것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된다면 더 이상 한국무용을 지겹고 어렵고 따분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알아보니 각 지역의 다양한 문화센터, 무용 스튜디오에서 한국무용을 취미로 배울 수 있는 커리큘럼이나 원데이 클래스들이 많이 있었고, 이 영상이 우리나라 젊은 세대들이 한국무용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계기가 되어 그런 수업도 받게 된다면 정말 뜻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또한 이렇게 한국무용을 체험까지 해보니 왜 한국무용이 호흡을 기반으로 한 무용이라고 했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았습니다. 호흡과 동작이 일치하지 않으면 한국무용의 그 어떠한 동작도 예쁘게 할 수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고, 몸의 움직임과 호흡을 일치시키며 무용을 하다 보니 단순히 춤을 춘다는 생각을 넘어서 한국무용을 통해 내 내면을 가꾸고 다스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많은 한국무용수들이 한국무용을 구름 위를 걷는 춤이라고 표현했는데 직접 한국무용을 해보니 진짜 구름 위를 걷듯이 몸과 마음이 가볍고 조심스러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호흡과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우리의 전통춤, 한국무용. 현대인들이 호흡으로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취지에서 명상이나 요가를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명상과 요가뿐만 아니라 고결하고 아름다운 우리나라 전통춤 한국무용을 통해서도 몸과 마음을 다스려보는 것을 추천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